아, 됐어요. 그러니까 말이 안 돼. 억까당했어. 근데 아까랑 자리가 똑같거든요? 어? 이거 아까 자리랑 똑같아요, 아까랑. 그래도 이 게임이 그래도 좀 상황을 맞춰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까 일단 자리는 똑같이 나왔어요. 자, 일단 선게이트로 시작하는 한방 선수. 자, 그리고 구풀, 아니 구풀이란다, 오버풀. 자, 오버풀로 자, 도직 선수는 자, 일단은 한방 선수 확인했고요. 자, 도희 선수도 확인하겠죠. 자, 확인했습니다. Probe 확인했고, 자, 일단 드론도 자, 게이트 확인할 거고요, 이제. 자, zealot 뛰는 것까지 확인했고요. 자, 투링 투드론이거든요. 근데 일단 zealot을 뛰었다가 다시 뺍니다. 투링 투드론이라서 뛰어봐도 나쁘진 않아 보이긴 했는데, 어쨌든 지금 자, 좀 째는 자, 도익 선수. 자, 그러면서 자, 후속으로 2링 추가됐고요. 자, 301 여기를 가져가려고 그러네요.
자, 일단 자, 원링 붙여놨고요. 자, 6링까지 찍었습니다. 자, 3링 일단 확인을 했어요. 토스도. 자, 스타게이트는 이제 짓겠죠? 한방 선수. 자, probe는 잘 돌리고 있습니다. 지금 probe는 잘 돌리고 있고. 잠깐만, 이거 오버가 죽은 건 좀 크거든요? 지금? 근데 꺼물로 밟았는데 드라가? 드라 꺼물로 밟았는데 이거 왜 안 죽여줘 이거? 한방 선수? 어? 근데 왜 이거 도희 선수 빨리 빼면. 자, 이러면서 자, 사지 나가서 자, 이건 잡힐 것 같고. 자, Stargate 자, 올라갔고요. 자, 일단은 자, overlord를 잡았어요. 이러면 저거가 살짝, 자, 사질은 지금 3용 쪽으로 뛰거든요? 아, hatchery를 하나 덮였는데, 아, 이게 모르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거를. 아, 사질이 지금 3용으로 뛰었는데 모르고 있어요. 아, 자, 급하게 지금 저글링이 뛰는데, 아, 이제 sunken도 일단은 못 봐갖고, 아, 아직 spire가 느려서 이거 확인하면은 이거 over 편하게 잡을 수 있거든요. 아, 드론, 자, 아, 투드론까지. 아, 이득 봤어요. 이거 이득 받고 일단 살려주려고 뺐는데, 한번 좀 살려주려고 뺐는데, 자, 일단 이러면서 자, overlord 잡히고 있고요. 자, spire 봤습니다. Spire 받고, 자, 이거 빼야죠. 이 corsair는. 자, ling이 좀 있는데, 자, 포토랑 자, 삼질 원드라 있기 때문에, 자, 4커까지 찍고요. 자, 공호까지 해주고 있고, 이 코공발인가요? 일단 아까 사질로 일단 투드론 3드론까지 닦고 이득은 본 것 같거든요. 일단 그러면 다크, 투다크. 아, 근데 이게 오버가 없거든요. 이게 오버가 없어요. 문제는. 아, 오버 지금 나왔는데 아, 근데 이게, 아, 오버가 이러면 따이게 되고, 자, 투다크 합류했거든요. 하나 더. 아, 이거 삼룡이 이거 피해를, 아, 한 마리밖에 못 땄어요. 자, 이러면서 다크 일단 뺐고, 자, 세 마리까지. 아, 저거 피해를 봤습니다, 이거. 아, 히드라 또, 아, 질럿까지 와요, 이제. 아, 삼룡이 이거 지키기 힘들 것 같은데요, 이러면? 이게 공업 질럿시에 투다크라서.
아, 피해를 너무 많이 보고 있어요 지금. 이거 overlord 속업은 됐지만 지금 엄청 털리고 있고. 자, 업그레이드까지 취소. 자, templar dragoon, 자, templar 나왔고요. 아, zealot이 지금 많아요. zealot이 많아요. 둘러쌌어요 지금 zealot이. 아, 이러면서 지금 이거 지금 two overlord도 위험하거든요. 아니, 공업까지 됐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자, corsair 다시 overlord 여기 overlord 4마리니까 또 이거 또 죽거든요 이러면. 아, 이 overlord가. 자, 일단 모아놓은 히드라로 지금 러쉬를 가보는데, 아, 지금 overlord 따주고 있어요. 아, 지금 이 다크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overlord 다 따면은 이거 다크 못 보거든요? 토스? 아, 이미 이득은 밑에서 또 많이 보고 있었고. 아, 이러면서 지금 302까지 팠습니다. 아, 너무 많아요. 지금 모아놓은 토스 병력이 다 합류돼서. 아, 이거 지금 어디 가도 막기 힘들거든요? 아, GG.